내가 다시 돌아왔다. 안녕하세요. 한서티비의 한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기요?
안녕하세요, 유건입니다.
오늘 본 게임은요, 예, 한국 머더인데요. 저번 편에 이어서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 정도면 걸릴만 하잖아, 모두.
모두 십구 점 사 퍼센트인데 또 시민이 걸렸네요.
아,
시민이 또 걸렸네요, 여러분. 어, 이번 판은 잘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잠시만 이따 보도록 하죠.
아,
여러분, 이 게임 노다지를 찾았어요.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근데 다 포인트잖아.
일단 이곳으로 오세요. 이거 통과해가지고 일단 일로 오고 내려와요. 내려온 다음에 여기 이거 갈색 있거든요. 일로 내려오면은 이런 방이 하나 있답니다. 와, 진짜 대박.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운이 안 좋을까? 오늘 오늘 다 써나? 하하.
한손님 혹시 이거 위에 올라가서서 한번 보실래요?
위에?
저, 아 이거 잠깐 위에 <laughs>
뭐야, 너 머리에, 야, 이거 똥처럼 보여, 이거. 방금 누가 지나가는데 살인마였나? 방금 누가 지나갔는데.
예, 예, 제가 여기 일부러 꼈어. <laughs> 여기에 꼈어.
설마 위에가 보이니, 너?
어, 위에 보여.
엄마야, 엄마야, 위에 보이는데? 진짜? 저기요?
꼈어!
저기요?
으아! 위에 살인마 있어.
와!
위에 살인마 있어.
어, 살려주세요. 보안, 보안관 여기 지금 점령당했는데 뭐하고 앉아있, 누, 누구세요?
누구야? 살인마 내려온. 이거 살인마인가?
아, 아니, 아니죠?
이게 아닌데? 다른 이었는데?
아니죠? 그쵸?
얘 아니야. 다른 이었어.
갔죠? 어, 뭐야, 저기 보안관 총 있다.
한수,
아이,
한수 너가 먹는 게 맞아. 한수야, 내가 저기에서 체크해줄게, 여기에서. 오는지.
오면은 쏴버린다.
한수야, 내려와. 아, 한수야, 내려와, 내려와.
오면.
한수야, 너 거기다가 그냥 바로 죽어.
하하. 유건이 쏘면 나도, 뭐야, 이거.
어, 뭐야, 피보 타임.
살려줘! 무서워! 지금 누구 남은 거야? 아? 지금 누구 남은 거야?
잠깐만, 일단 빠져.
이러면 우리 이기는 거야? 아니면 우리 지는 거야? 여러분, 저 무서워요. 저 뭐더라고요? 어우, 야, 무섭다, 야.
그래서, 우와, 야, 야, 우리랑 같이 있던 사람 모두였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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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끔찍해라. 와.
한수야, 우리랑 같이 있던.
와, 내가 저거 안 먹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우와, 뭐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갑자기 왜지? 네.
Hello. 안녕하세요.
아까 했던, 집- 했던 게 이거였지? 집.
안녕하세요.
음, 한소야, 여기 이거 한국 머더야. 일반 머더가 아니라.
그냥 영어로 쳐봤어. 아, 둘 다 이십 퍼센트가 넘네. 이십사 점 이 퍼센트. 과연 뭐가 뜰까?
제발.
으아, 으아, 운도 또 없네요, 여러분.
아, 진짜 개.
아, 진짜. 여러분.
한소야, 아까 거기로 또 갈게, 난.
아, 그래? 야, 이거 진짜 근데 운 진짜 되게 없다, 우리.
한소야, 근데 그거 알아? 나 사실은 보안관 뽑았어, 지금.
뭐? 응. 너?
어. 이발놈아.
미안하다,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미안해.
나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친구야, 미안해.
진짜 딱 한 번, 이거 뽑- 보안관 뽑혀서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뭐?
진짜 해보지도. 아니, 그 아까 그 벽돌로 볼 수 있었잖아.
응.
그 벽돌로 해서 위에서 살인마가 죽였을 때 그 밑에가 밑에서 위에가 보여가지고 위에 있는 사람도 쏠 수 있어가지고 위에 있는 사람 죽이는 거 밑에서
응. 응. 어. 아, 진짜, 뭐야, 이거.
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이상한 한 갑자기 퓨죽 하면서
살려줘. 사람들이 막 돌아다녀서 아무나 이거 못하겠어. 에라이. 와, 제발. 나는 진짜 이십 몇 퍼센트인데, 이 사람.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무빙 겁나 잘해.
한수야, 너 안 던져 그런데?
와. 이거 뭐야, 던질 수 있었어?
응.
와, 뭔지 모르지만 먹어.
뭐야? 두 가지야.
으이야! 으이야! 다 어디 갔어요?
너가 찾아야지. 한수야, 혹시 그 위에 백이라고 뜨니?
백? 응.
어, 지금은 구십 몇.
응.
그게 이제 시간이야. 너 그 시간 안에 다 못 죽이면 져.
오.
뭐야, 한서 왜 이리 잘해?
없던 일. 아무것도 없던, 어, 뭐야.
한서가 잘하는 게 아니라 얘네가 못한 거라니까, 이게. 뭐지?
저기요, 사람 있어요.
제발 죽여줘, 한서를. 무빙 못 치는 한서를.
사람 있어요. 저기요, 계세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나 한번 저 이 사람 화면 봐야겠다.
응, 못 맞히쥬. 응, 못 맞히쥬.
나 항상 이상한 화면 보고 있어.
아우, 씨.
뭐야, 항상 못 맞췄어, 이걸.
으악! 으악!
이 사람들 이걸 못 맞춰.
으악! 몇 명 남았지?
항상 점수하고
몇 명 남았지?
나면 안 돼?
달려.
너 앞에 사람이 있다? 어, 뭐야?
으, 제발! 으아!
이게.
으아! 어우, 힘들다. 어우, 이래야지, 이래야지 약간 그런, 그런 게 나아요.
난 진짜 너무 억울해. 진짜 너무 억울해.
아, 이,
믿었던 친구가 날 죽였어.
이제 유건이가, 이제 유건이가 살인마 될 타임이거든요, 여러분.
아니, 난 진짜 보안관으로 그거 해보고 싶었던 건데.
아, 그러면 내가 다음 살인마 되면은 그냥 아무도 안 죽일게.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너가 날 잡아봐.
이렇게 위에서,
그래. 근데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
밑에서 위에 있는,
살인마 보안관, 살인마 보안관, 살인마 보안관, 시민 뭔데?
아, 근데 다른 맵이야.
어, 오 점 이 퍼센트다. 와, 나 판다 됐다, 판다. 안녕?
뭐야, 나, 나 왜 살인마 사십이 점 일 퍼센트였지?
뭐야, 너 사십일 퍼센트.
뭐야.
그러면은 절반이면은, 잠깐만.
그런데 그것도 안 됐어. 그런데 또 안 됐어. 미치.
너 진짜 대단하다, 진짜.
근데 진짜, 진짜 안 됐어.
얍. 거의, 이거 이 등에 있는 칼자루가 좀 무서워 보이는데. 어! 뭐야! 으악, 사람 죽어요! 사람 살려요! 으악, 도망쳐!
아, 난 왜 계속 퍼블이야.
사람 살려! 사람이 사람을 죽여요! 사람이 사람을 죽여. 뭐야, 여기? 어, 뭐야, 머리 막혀있어. 사람이 사람을 죽여요!
한세 저 옆으로 해서 가봐. 저 옆에, 아, 그걸 떨어져.
뭐야?
어, 뭐야.
안 돼! 코인 먹고 있는데.
끝났어. 난 억울해.
유건이 지금, 지금 되면 한 오십 퍼센트 넘을 텐데.
한번 보자. 몇 프로야. 아니, 그 탐정은 아까 한번 돼서 오 점 몇 퍼센트인데
응. 살인,
살인자 몇 퍼인지 한번 봐야겠다.
너 오, 육십 퍼센트 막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진짜?
뭐지?
스튜디오.
스튜디오?
잠깐만, 우리 나중에 되면 스튜디오 차릴 텐데 스튜디오에 이렇게 살인마가 들이닥친다고?
나 이것만 될 것 같은데?
어우, 무서워라. 근데 그게 만약 유건이라면?
오, 사십오 퍼센트예요.
와, 나는, 나는 보안관이 사십이 퍼센트예요.
아, 이건 안 될 수가 없어. 야, 근데 보안관, 너 보안관이야? 나는 살인마야.
어, 너 뭐 됐어?
근데 이것도 안 되는 뭐지?
솔직하게 말해.
아, 진짜 안 됐어.
나 솔직하게 말해줄게. 너 진짜 아니야?
어,
나 보안관 됐어.
오.
유건이 반응, 잠깐만. 쟤야? 쟤야? 누구야? 누구야? 얘인 거 같은데? 누구세요? 저기요? 당신이 살인마예요. 아저씨? 아저씨 수상해요. 왜 절 따라와요? 가세요. 엄마야, 유건이다!
안, 한서 때문에 도피가 나면서 내가
빵! 안 돼. <laughs> 사람 살려. 살아나세요, 제발. 와.
아, 이런.
나 보안관 사십이 퍼센트였어.
나는 사십구 퍼센트였어.
이거 썸네일 쓰고 싶다, 이거. 오케이, 스크린샷 찍음. 썸네일 사용. 아. 나 이제 둘 다 떨어졌는데 어떡하냐?
난 근데 너무 슬퍼. 근데 난 너무 슬퍼. 아니, 도대체 왜 내가 걸렸을 땐 한서한테 말해주는 반응을 해야 되고 왜 한서는 나한테 안 말해주는 거지?
왜? 아니, <laughs> 마을 빌리지.
난 한서가
야, 이걸로 세 개 찍자. 그러면은 너 서글플 것 같다, 야.
어, 오 점 오야.
그치? 난 시민.
으, 시민이야. 또 시민이라고. 또 시민이야.
으흠. 코드가 뭐야, 이거. 어, 방금 누가 죽는 소리가 나는데 잘못 들었나? 엄마야, 이 사람이 살인마인가? 아니구나, 저기 있구나. 오, 오, 저기요! 보안관님! 계세요? 여기요! 보안관 아줌마! 사람 죽어요. 여기요. 여기요.
보안관 아줌마였어요?
보안관 아줌마! 아줌마 죽으면은 우리 다 죽어요. 아줌마 좀 살아봐요, 잘. 어이구야, 아줌마 주, 죽으셨다, 야. 하지만 뒤에서 내가 총을 먹고 죽이기!
어, 뭐야.
아하, 역시 나야. 뒤치. 에헤. 뒤치를 해버렸다. 좋은 승리였어요.
근데 난 왜 계속 한 게 없지? 뭔가를 하고 싶은데.
자, 일단 이 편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삼 편 새롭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해변선 하자, 해변선.
안녕. 안녕. 유건아?
안녕.
안녕. 그래, 안녕.
응?